반짝반짝 빛나는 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4학년 2학기 5단원 꺾은선 그래프의 5차시 자료를 조사하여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어 볼까요? 입니다. 수학책 106쪽에서 107쪽을, 수학 익힘책은 72쪽에서 73쪽을 펴주세요. 책을 펴고 열심히 공부할 준비가 되었다면 선생님과 같이 즐거운 수학 공부하러 가볼까요? 이번 시간에는 자료를 수집해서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에 참가한 경기 종목의 연도별 등록 선수 수의 변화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모든 별로 경기 종목을 정하고 조사해 봅시다. 피겨스케이팅, 쇼트트랙, 스피드스케이팅, 스키점프, 봅슬레이, 컬링을 선생님이 스포츠 지원 포털 누리집에 들어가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스포츠 포털 누리집이라고 검색을 하면 위에 뜰 거예요. 네이버든 다음이든 네이트든 어디서든 선생님은 구글에서 검색을 했습니다. 스포츠 지원 포털 들어가면요. 등록 신청 서비스, 이건 선수 등록할 때 쓰는 거고요. 우리는 정보 제공 서비스에 등록 통계 현황, 여기서 선수들을 등록 현황을 보겠습니다. 교과서에서는 2014년부터 2017년까지의 자료를 구하라고 하기 때문에 등록 연도를 2014에서 2017까지 변화시켜주면 되고요. 2014부터 보겠습니다. 그리고 동호회는 동호회 성격으로 운영하는 팀이기 때문에 선수가 아닌 사람도 뜰 수 있어요. 여기는 체크를 해제하겠습니다. 조회를 누르면 여러 가지 종목들이 뜨는데 그 중에 우리가 필요한 것이 봅슬레이 스켈레톤, 그리고 컬링이 필요하고요. 나머지는 여기 빙상이라고 모아진 것 보니까 맨 위에서 동계 종목 현황에서 세부적인 항목을 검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컬링은 종별 현황 여기서 검색해야 나온 것 같아요. 동계 종목 현황에 들어가면은 2014년 조회를 하면 봅슬레이와 스켈레톤이 구분되어서 봅슬레이가 따로 있고요. 스키점프가 있고요. 스피드스케이팅, 쇼트트랙 스피드스케이팅, 피겨스케이팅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자료를 2014년부터 2017년까지 선생님이 조사를 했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는 친구들은 여기 직접 들어가 보세요. 선수 학년별 현황도 있고요. 학교 등록팀도 있고요. 그 이전 자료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누리집을 통해 알게 된 주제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동계올림픽의 종목에 대해 다양하게 알 수 있습니다. 선수 등록 현황도 알 수 있고요. 조사한 자료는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요? 먼저 표를 그려야죠. 표로 정리한 다음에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냅니다. 모둠에서 조사한 결과를 표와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 봅시다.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낼 때 생각해야 할 것들을 말해보세요. 가로와 세로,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눈금 한 칸을 얼마로 정할지, 가로와 세로에 각각 무엇을 나타낼 것인지 생각해야 됩니다. 가로, 세로, 세로 눈금 한 칸의 크기를 정하고 수를 적습니다. 세로 눈금의 수를 조사된 수량보다 더 많게 튀어나가면 안 되니까 합니다. 첫 번째, 피겨스케이팅입니다. 가로와 세로에는 가로는 연도, 년, 세로에는 선수수, 등록 선수수, 명. 가장 많은 선수가 등록된 때는 2016년입니다. 659명이고요. 2014년에는 585로 적었네요. 그러면 580보다는 커야 되고요. 660보다는 작은 수들이 여기 모여 있습니다. 0부터 580까지 다 그리면 표가 아깝고 종이가 아깝고 그리고 그리기도 힘들고 그렇겠죠. 그래서 물결선을 넣어줍니다. 580과 660 사이는 660 빼기 580을 하면 80인데 큰 눈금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으므로 80 나누기 4는 20이므로 큰 눈금 한 칸은 20이에요. 580, 600, 620, 640. 작은 눈금 한 칸은 20 나누기 작은 눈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으니까 5를 나누면 작은 눈금 크기는 4가 되겠네요. 4명. 2014년은 585. 이것도 안 적었네. 2014, 2015, 2016, 2017. 2015년에는 632, 2016년은 659, 2017년은 647. 두 칸보다 살짝 아래. 선분으로 이어줍니다. 점을. 제목을 적어야죠. 피겨 스케이팅 연도별 등록 선수 수. 다음은 쇼트트랙입니다. 쇼트트랙도 마찬가지로 가로는 연도, 세로는 선수수, 단위는 명, 년. 2014, 2015, 2016, 2017. 세로는 가장 작은 수는 522, 520보다 커야 되고요. 큰 수는 580, 572보다 조금 큰 수가 580이니까. 그리고 여기 물결선을 넣어줍니다. 물결선이 안 예쁘네. 한 칸은, 큰 눈금 한 칸은 15가 됩니다. 535, 550, 565, 580. 작은 눈금 한 칸 크기는 15 나누기 5를 하면 3이 됩니다. 2014년 572, 그 다음에 2015년 570, 2016년 549, 2017년 522, 그리고 선분으로 이어줍니다. 제목을 적습니다. 쇼트트랙 연도별 선수 수. 다음 스피드 스케이팅입니다. 같은 거는 빨리 적겠습니다. 스피드 스케이팅에서는 가장 작은 수가 367, 큰 수는 415입니다. 420, 360. 아까 전처럼 차이가 60이 나니까 60 나누기 4는 15. 큰 눈금 한 칸은 15씩. 375, 390, 405. 그러면 작은 눈금 한 칸은 3이 되겠죠. 2014년에는 415, 415. 2015년은 392, 2016년에는 367, 367, 2017년은 373, 373. 그래서 선분으로 그어주면 스피드 스케이팅 연도별 등록 선수 수.
다음은 스키점프입니다. 스키점프는 두 자릿수네요. 그래서 한 칸을 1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0보다는 크니까 여기는 10. 사실 물결선 안 그려도 돼요. 이때는 15, 20, 25, 30. 2014년에는 11명, 15년 11명, 16년 17명, 17년 18명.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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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어주고 스키점프 연도별 등록 선수 수. 다음 봅슬레이입니다. 봅슬레이도 두 자릿수네요. 이때는 10보다 훨씬 크니까 물결선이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54가 가장 작은 수, 가장 큰 수는 67입니다. 54. 그럼 여기를 50으로 둘까요? 55, 60, 65, 70, 67, 54, 67, 61, 61. 선분으로 이어줍니다. 봅슬레이 연도별 등록 선수 수. 마지막 컬링입니다. 컬링은 세 자릿수가 되었고요. 700부터 810 사이네요. 그러면 여기는 700인데 4칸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얼만큼 줄까요? 큰 눈금 한 칸을 30씩 주겠습니다. 730, 760, 790, 820. 왜냐하면 810을 줘버리고 나면 여기 4칸을 나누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30씩 주고, 그러면 30 작은 눈금은 나누기 5를 하면 한 칸이 6명이 됩니다. 2014년에는 805명, 805니까 6, 1은 6, 6, 22. 그 다음에 2015년은 723, 724에서 한 조금 밑에 701, 그리고 770. 그러면 컬링 연도별 등록 선수 수.
모든 별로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을 이야기해 보세요. 두 종목의 선수 수의 변화를 하나의 그래프에 함께 나타낼 수 있을까요? 물론 함께 나타낼 수 있어요. 아까 전 있었던 것을 왼쪽에 데이터를 하나 쓰고요. 오른쪽에도 580, 565, 550, 535, 520이라 적고 여기 명, 색깔이 다르게 점선으로 하든지 해서 나타내면 두 종목의 변화를 한눈에 볼 수 있겠죠. 빨간색은 스키점프의 수였는데 해마다 선수가 늘어나는 걸 알 수 있고요. 파란색은 쇼트트랙 선수 수의 변화인데 점점 줄어들고 있네요. 이렇게 비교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료를 조사해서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어떤 순서로 하는 것이 좋을지 써보세요. 먼저 조사할 주제를 정해야겠죠. 주제부터 선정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제 속에서 무엇을 조사할지 내용을 정합니다. 그 다음에는 주제와 내용을 정했으면 어떤 방법으로 조사할지, 인터넷을 쓸지, 직접 조사할지, 책을 볼지, 전화를 할지, 그 다음에 정한 방법대로 조사를 합니다. 조사를 해서 데이터가 나오면 표로 정리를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그래프로 나타내고 제목을 씁니다. 4학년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느라 수고했습니다. 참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수학 익힘책 72쪽에서 73쪽은 여러분들 스스로 각자 풀어보세요.